이 작품 아까 보고는 내 속이 다 시원해지네. 한 점 소장하고 싶. 선배 보고 대단히 이 작품 좀 따뜻함이 가슴으로 탁 밀려오잖아요. 좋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쓰리겠냐고 내가 그래서 좋은 작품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물이 흐르는데 제목은 재즈가 흐른다겠어요.
네.
참 감성적이고 참 깨끗하고 흐름이 초여름 같은 풍경이죠.
네.
예. 난 이거 작품 보고는 작가의 마음이 저런 거 아닐까?
네.
그렇죠. 이 작품 하고 나서 사업하시는 분 같으면 성공했을 거예요. 어둠이 걷혀서 이 작품 아까 보고는 내 속이 다 시원해지네.
예.
그냥 좋잖아요. 그냥 무슨 이 작품을 보면서 무슨 해석이 필요하겠습니까? 여기 자신감.
그렇죠.
이 자신감이 없으면 이런 작품 되겠습니까? 많은 작품들. 저 냉남도 그렇고요. 이런 작품을 볼 때마다 사실은 굉장히 마음이 힐링이 되고 스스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런 느낌 들었어요. 한 점 소장하고 싶죠. 중고등학교를 6년을 읍에서 자취했는데 토요일 날마다 집에 쌀 가지러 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동네 다른 나하고 동생 후배하고 같이 저러고 다니죠. 모닥불. 아까 우리가 선배 보고 대단히 이 작품 좋다고.
아, 그러세요?
이 작품. 우리 참 어떻게 보면은 따뜻함이 가슴으로 탁 밀려오잖아요. 좋습니다. 저는 뭐 작품.
어느 사람마다 작품은 다 느낌이 다릅니다만은 난 음악이 흐른다, 내 마음이 흐른다고 봐요. 나팔꽃이죠.
예.
어느 사람은 나팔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문인협회장에는 아침에 피었다 저녁에 진다고.
음, 예.
나팔꽃이. 그렇기 때문에 밤에 사랑을 못하고 낮에 손잡고 사랑한다고. 나팔꽃을 그렇게 문인들은 그렇게 시적인 표현을 합니다. 좋습니다. 수국도 그러고. 요새 수국 한 계절이던데.
음,
고향 생각나죠.
예.
요새는 저런 풍경 없잖아요.
예.
맨발 벗고 손잡고 다니고.
<laughs>
이거 보고 내가 뭐라 한 줄 아세요? 사랑이 쓸려간다고 그랬어요. 아까 우리 선배하고 작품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쓰리겠냐고 내가 그랬으면 했더니 우리 선배가 당신 시적인 표현만 잘합니다.
예.
아, 따뜻하다. 아까 저 우리 그 은행나무 같이 아, 저거 보면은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 같다.
아, 예.
모닥불 보고는 따뜻한 마음이 확 온다.
예.
저는 작품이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